아, 아. 자, 반갑습니다. 어제 이제 다 잘 들어왔고요. 어, 역시 배구는 이렇게 실망을 시킨 적이 웬만하면 잘 없네요. 그 다음에 일단은 또 농구도 뭐 오버는 들어왔는데, 음, 계속 먹을 수 있도록 하고요. 어, 가보겠습니다. 어, 자, 봅시다. 어, 오늘 경기가 뭐 많진 않는데, 음, 딱딱 나눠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음. 자, 자, 밀워키하고 보스턴입니다. 어, 배당은 아침에 뜨겠죠. 음. 저는 일단 이 경기는 일단 다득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내려오기도 내려왔는데, 그리고 일단은 보스턴이 부상자가 좀 많기는 한데, 음. 어, 그래도, 어, 지금 뭐 테이텀까지도 지금 독감 때문에 못 나오는 이런 부분들인데, 어, 그래도 다득점 봐야 되고, 그, 알 호포드 복귀하고, 최근에 또 활약이 좋은 선수가 있죠. 누굽니까? 어, 항상 그래요. 어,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은데, 어, 프로는, 어, 항상 그 대체가 된다. 어, 항상 대체가 되고, 어, 누군가 나타난다. 어, 누굽니까? 샘 하우저죠. 어, 샘 하우저의 활약이 좋고, 그래서 봤을 때 여러분 딱, 어, 밀마 가면 되겠다 싶은데, 어, 밀워키 같은 경우도 경기를 한 육 점 원, 칠 점 원, 팔 점 원 정도 줄 것 같은데 별로 가고 싶은 느낌이 그렇게 들지는 않습니다. 어, 아마 뭐 상황에 따라 십 점 넘게 줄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저는 그냥 언오버로 선택하는 게 맞다 보여지고, 그래도 보스턴의 프렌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냐 요래 보고요. 그래서 어, 다득점이 많이 빠지게 된다면 오히려 뭐 다득점적인 컬러가, 어, 밀마를 보시더라도, 혹시나 밀마를 보시더라도 그게 더 낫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음, 저는 그렇습니다. 어. 그 다음 토론토하고 올랜도. 어, 어제 이제 예상대로 솔직히 예견됐죠. 어, 모나코 예견됐는데 이제 득점까지도 너무 낮게 측정이 돼서 올랜도 역시도 같이 따라가는 이런 뉘앙스 경기가 돼버렸는데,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는, 어, 어, 토마합을 볼 생각이에요.
먹고니 먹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다득점을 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보통 토론토 경기는 제가 이제 언더를 조금 많이 보는 편이거나 아니면 언오버를 좀 많이 가진 않죠. 어, 근데 지금 일정하게 일단 이제 그 제일 중요했던 게 뭐예요? 그 트레이드, 어, 이슈 요게 끝나버렸기 때문에 밴블릿이라든지 이 트렌트라든지 시아캄이라든지 아치우아라든지 다 걸려 있었던 입장에서, 어, 빠지다 보니까 이제 남을 팀은 토론토밖에 없다. 요런 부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심적으로 이렇게 뭐 할 이유가 없죠. 그 전까지는 이제 뭐 약간 쇼케이스 장이다 보니까 고래 됐거든. 그래서 그 모습은 계속 나와줄 거고, 그러다 보면 어, 실제로 그 또 득점적인 부분들도 어, 올라가는 모습이고, 이러다 보니까 어, 올랜도도 좋고 토론토도 좋으니까 뭐 이거를 승패로 찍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다득점 찍는 게 훨씬 나을 수밖에 없겠죠, 그죠? 어, 그리고 승은 굳이 보면은 그래도 핸디가 없게 된다면 어, 토론토, 그리고 back-to-back에 뭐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원정 성적도 조금 많이 약한 것도 하나 걸리고요. 십 승 십구 패밖에 안 되니까. 어. 그리고 테런스 로스도 buyout으로 어, 팀을 떠났죠. 어, 그래서 어, 또 계속 일정도 어, 계속 홈에서 어, 조금 경기를 진행하기 때문에 좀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계속 홈 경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토론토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, 최근 올랜도도 무시할 수는 없죠. 어, 그래도 멤버 상을 봤을 땐 토론토를 찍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어. 그 다음 피닉스하고 세크는 다친 선수가 없다. 음, 그리고 가게 된다면 여러분이 세크 쪽으로 어, 조금 눈이 돌릴 게 사실인데, 어, 세크 주는 게 맞죠. 어, 일단 피닉스의 약점은 롤 플레이어들이 너무 약해요. 어, 너무 무게감 떨어지고, 어, 뭐 조시 오콕이라든지 웨인라이트라든지 토레이 크레이기라든지 이런 수비나 꾸준히 능한 애들은 좀 많이 있는 편인데, 어, 득점 자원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다 보고요. 어, 반면에 이제 뭐 트레이 라일스라든지 어, 다비언 미첼이라든지 요런 애들은 어, 또 새크라멘토는 또 괜찮기 때문에 어, 여기서 또 갈릴 경우도 분명 있고, 확실히 올해 피닉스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다. 그리고 이제 뭐 데니우스 베이즐리라든지 티제이 워렌 요런 애들이 또 이제 새로운 팀에서 데뷔전도 할 거고, 이러다 보니까 변화가 없는, 거의 없는 새크라멘토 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경기는 피닉스도 보통 오버보다는 언더를 많이 보는데 언더 보고 아마 이백삼십까지 잡혀 있을 것인데, 어, 고래대 있으면 언더 가기 좋다. 어, 뭐 이백사십까지 거의 가 있는 이런 부분이네요. 그래서 저는 언더 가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어, 분석하는데 뭐 오십 분에 끝나거든요. 제가 삼십오 분에 켰는데 정말 간단한데 또 먹는 모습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어, 뭐 많고 뭐 다 필요 없어요. 우리는 그 이 가성비로 해서 먹으면 되는 거야.
엔에이치에이알 삼일구팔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맞잖아요. 어제 뭐 제가 도공 엄청 길게 설명했나요? 빨리빨리 하고 치안 한 시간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어, 가성비 중요하잖아요, 여러분. 아, 세크 여기네요. 그럼 세크 여기다 프렌에다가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셋 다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. 그리고 레너드 퍽 쉬고 왔죠. 어, 요새 레너드 돈값에 비해서는 이렇게 쉬어도 되나 싶긴 한데. 음. 그리고 클리퍼스 갈 거면은 언더 가야 돼요. 어, 골스도 지금 그 back-to-back 이런 거 가장 꺼리는 팀이야. 어, 그래서 나는 이 경기 내용들, 그 다음 탐슨, 데이먼드, 그린 뭐 이런 애들 지금 연전 뛸 수 있는 경기력도 안 되고, 어, 그리고 실제로 이 back-to-back이라는 요런 경기들 보면은, 어, 확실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골든 스테이트가 나와주긴 한다. 그리고 원정 골수도 마찬가지인 거고, 어, 좀 깨긴 깼지만은, 어, 그 다음에 존엘이, 존월이라든지 레지 잭슨이 또 트레이드 마감으로 떠났는데 또, 또 새롭게 됐고, 항상 그, 여기는 확실하죠. 어, 폴 조지 막아주고 또 디펜스적인 부분 막아주고 그러다 보니까 골스는, 골스는 대부분 오버야. 어, 오버 찍어주고 했는데 요거 뭐 프렌 갈 거면은 이 기준점이 몇이고 팔 프렌을 갈게요. 그냥 다득점 안에 프렌이 있다고 봐. 어. 근데 이 경기는 클리퍼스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마이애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득점 칼라가 상당히 세죠. 근데 뭐 오버가 나는 경우들 보면 이제 클리퍼스가 삼 점이 존나 터지는 경우, 요럴 때는 이제 뭐 기존은 가져가지만 자기들이 마이너스 오버 나는데 대부분은 그 그래도 저득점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부분들, 어, 아시, 알고 계실 거고, 어, 항상 이백이십사나 요 정도에 잡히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클리퍼 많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어, 뭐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되지 않겠나. 골든스테이트도 지금 플레이오프랑 play-in 토너먼트 걸려있긴 한데, 어, 조금 벅차 보인다.
흥하는 세븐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승까지는 알겠죠. 그래서 나는 좀 힘들다 봐요. 그래서 뭐 이기기는 클리퍼스가 이기지 않겠나, 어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좀 고만고만한 경기 또 있는데 포트라고 워싱턴. 음. 어, 요거는 그리고 어제 좀 아쉬운 게, 뭐 아쉬운 건 중요하지 않지만 어제 뭐 아프리카 공지도 보셨지만은, 아니 그래 했는데 못 먹으면은 좀 사람이 좀 화가 나요. 어. 아니, 주간에 먹었는데, 어, 어제 공지 보시면 알잖아요. 뒤에 거 싹 다 들어오고 의미가 없지만, 어, 분석을 존나 잘했다는 건데, 그리고 포틀 승도 봤었는데, 어, 좀 그런 불상사 좀 없길 바랄게요. 어, 그리고 뭐 배당 낮게 간 것도 아니고, 그지? 어, 낮게 갔으면 또 방탄이 먹었잖아요. 아, 그래도 그래는 안 할게요. 어, 너무 힘들면 그렇게 하든지. 어, 아니야, 너 양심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그래도, 그지? 음. 아니, 여러분 한 개에서 빼, 빼시던가요. 어. 어, 이거는, 어, 그래도 포틀승 보겠습니다. 어, 둘 다 경기력을 보면 될 것 같은데, 어, 워싱턴 같은 경우는 예상대로 골든스테이트한테 뺐습니다. 또 나왔습니다. 사 쿼터 뒷심 약한 거. 어, 그래서, 어, 포틀 가는 겁니다. 간단한 이유입니다. 그리고 오버는 둘 다 잘 되는 거는, 어, 옆집 누나도 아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언더 못 갑니다. 어, 어제도 포틀랜드 승업 나오고, 어, 거의 포틀이 이끌고 갔습니다. perimeter 공격으로. 물론 레이커스지만 워싱턴은 레이커스랑 뭐 다를 건 없어요. 오히려 더 달려줍니다. 어, 워싱턴이 레이커스보다 삼점적인 부분도 더 있고. 그래서, 어, 저는 오버 갈 것이냐, 아니면 포틀랜드 갈 것이냐, 그 다음 클리프스 마인 갈 것이냐, 언더 갈 것이냐, 그 다음 세크 역배 갈 거냐, 프렌 갈 거냐, 언더 갈 것이냐. 그 다음 토론토 경기는, 어, 다득점 우선. 어, 그 다음에 토론토 승. 그 다음에 보스턴은 뭐 다 빠지고 나발이지만 밀만은 안 간다. 어, 항상 보면은 제 말이 그래도 거의 맞은 적이 많죠, 그죠? 어, 그래서 안 가고 차라리 어, 뭘로 간다? 그냥 언어바로 가서 접근하는 게 훨씬 나을 수 있다. 어, 오버 가서 그게 더 낫다. 이렇게 봅니다. 기준점이 어, 이백이십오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, 그렇게 하는 게 더 낫다 생각하고, 오늘 국경이 여러분 어, 나중에 오실 분들도 있긴 한데 오늘 국경이 좀 난해합니다. 난해해도 방향이 이제 맞추는 직업이니까 좀 감안은 하시고 어, 준비 좀 잘 해 오세요. 어. 뭐고 방장 씨발 네가 잘해야지. 아, 나는 잘 해오는데 감안하시라 이 말이지. 어. 어, 라인업 보면은 어메이징 하잖아요. 또 토테용 페퍼 있나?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. 그리고 어, 어, 계속 먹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번 주 제이리그 들어오고 다음 주에 다시 농월이 있거든요. 물론 농월에 처음 같이 하신 분도 있든지 아니면은 맨날 보신 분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맨날 보신 분들은 뭐 괜찮은 거 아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번 또 한번 유로리그 때 잠깐 안 좋았는데 어, 그래서 그것도 복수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어, 다음 주 있으니까 어디서도 못 듣습니다. 어, 설명을 진짜 못 들어요. 왜? 이만큼 아는 사람이 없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오셔가지고 왜 그게 왜 중요하냐고 알아야 뭘 맞출 거 아니에요. 알겠죠? 그래서 저한테 존나게 물어보세요. 어, 표는 둘째 치고요. 알겠죠? 그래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그 대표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건 뭐 맞추고 안 맞추고는 지금 봐야 되는 거고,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여러분한테는 자신 있다 이 말이죠. 또 오셔가지고 어디 가서 날 수도 없잖아요. 어, 저는 머릿속에 있는 거 뱉어내기 때문에. 알겠죠? 그래서 오셔가지고 설명 꼭 들으시고, 어, 저기 농구 월드컵 기간에는 꼭 방송 오시고 유튜브 꼭 챙겨 들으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어, 오케이. 어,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. 어, 계속 자주 보신 분들, 아, 아 방장 알지 그래. 좀 어느 정도 식견이 있지. 어, 아니, 처음 보는데 이 새끼 구라치는 건가 모르겠는데 싶으면 그냥 보면 됩니다. 어, 말하는 거 들어보면 알 거 아니에요. 그죠? 어. 아, 방장이 마, 아, 맞추는 것도 잘 맞췄습니다. 어, 지난 좀 유로리그가 잠깐 들어왔을 때 그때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지. 어, 방장은 뭐 거짓말은 안 치잖아요. 오케이? 음. 아니면 영상이 좀 있어요. 영상을 보든지 아니면 뭐 방장 야구는 어떻게 하지 뭐 궁금하더라면은 룰보다 다 분석 방송이 있거든요. 어, 그거 찾아보시면 샘플 보시면 뭐 감이 올 거예요. 계속 같이 가도 되는지 아니면은 아 씨발 좀 영 아닌데 이게 감이 옵니다. 어, 근데 똑같을 거예요. 뭐, 뭐 엔비에이는 씨발 종목만 달라지지 뭐 뭐가 다르겠습니까? 일단 녹화 끝내도록 할게요. 어, 십 분만 하면 돼요. 뭐 자자배이 할 필요 없어요. 질문 있으면은 아프리카 티비 넘어가고 언제든지 나한테 쪽지 보내시면은 어, 뭐 이름 얘기해주면 더 좋고요.
장어덮밥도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알겠죠? 어, 오케이. 어, 녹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